할렐루야. 기독교 교리, 성경을 천번만 읽어도 이단을 분별하지 못한다. 오늘 이 또 글 패서 한번 해볼게요. 그동안 제가 또 중간에 앞번에 파워포인트 좀 하다가 또 글로 하니까 또 심심할 것 같아서 또 그림을 글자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이 교재를 기독교 교리 개요, 김효성 목사님의 지금 현재 제가 들어가다 보면 저 영상에 들어가면은 더보기 밑에 보면은 김효성 목사님께 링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게 지금 현재 기독교 교리 개요를 하는 거예요. 사실 이것만 열심히 보면 여러분들이 성경을 직접 다 기독교 교리를 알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조직 신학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말씀을 읽고 해석할 능력이, 이것을 꼭 봐야지 해석할 능력이 있는 겁니다. 설교를 천번만 듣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예, 들어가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성경은 구원을 전해주는 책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구주이시다. 하나님께서는 죄의 악으로 인하여 지옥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불쌍한 죄인들을 위해 그의 독생자를 구주로 세상에 보내어 주셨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인가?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과연 무엇라 증거하는가? 참 하나님과 참 사람과 참 하나님. 예. 인성과 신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수님은 참 사람이시며 참 하나님이신 독특한 인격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분명히 사람으로 출생했고 그는 아기로서 태어나 유아시절과 소년시절을 거쳐서 자라났고 30세가 되어 전도 활동을 시작되었다. 그는 자신을 사람의 아들 인자라고 즐겨 불렀다. 그것은 그가 사람이심을 잘 증거한다. 그는 우리와 똑같이 주무셨고 배고프셨고 목마르셨다. 그는 사람의 몸과 영혼, 즉 완전한 인성을 가지셨다. 그는 참으로 사람이셨다. 디모데전서 2장 5절 하나님이 한 분이시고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이시니라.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이시니라. 그는 사람이시기 때문에 그의 제자들은 그의 형제 혹은 그의 친구라고 부르셨다.
이러한 인성에 대해서 또 다른 기독 가치관에서 무시하거나 없다거나 이런 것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신성. 우리 개혁주의는 인성과 신성이 있다. 확실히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는 또한 사람 이상의 존재이셨다. 그는 사람으로서 가질 수 없는 속성과 능력을 가지셨고 사람으로서 할 수 없는 일들을 행하셨다. 그는 자, 사람 이상이니까 신적이죠. 사람으로서 할 수 없는, 사람으로서 할 수 없는 행하셨다. 이게 바로 신성이라는 거죠. 그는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셨고 하나님만 할 수 있는 많은 기적들을 행하셨다. 많은 기적. 그러니까 사람이 아니니까 이렇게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겁니다. 그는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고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셨고 그는 각종 불치의 병자들을 고치셨고 그는 문둥병자와 중풍병을 고치셨고 소경과 안전병을 고치셨고 그는 12년 된 혈루병 환자 38년 된 병자를 고치셨고 또 심지어 죽은 자도 살리셨다. 이것은 다 그가 사람 이상의 존재, 곧 하나님이심을, 하나님이심을 증거한다. 성경은 예수께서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이시며 참 하나님이시며 크신 하나님이시며 그 안에 신성의 충만함이 있으시며 모든 피조물의 경배와 찬양의 대상이 되심을 증거한다. 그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찬양과 경배와 찬양, 기도를 받으셨고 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낮아지심과 높아지심, 참 하나님과 참 사람인, 즉 신인이신 독특하신 인격 예수 그리스도는 본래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그러나 그는 창세전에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를 스스로 포기하고 처녀 마리아의 몸에 통하여 사람으로 출생하셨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의 본질을 취하신 것, 곧 성육신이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성육신은 하나님의 신비 중의 신비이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말할 수 없이 낮추신 사건이다. 사람으로 오신 그는 할례를 받으셨고 부모에게 순종하셨고 제사와 절기들을 지켜하셨다. 창조자요 입법자이신 그가 율법에 복종하셨다. 그는 마침내 죄인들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셨고 무덤에 묻히셨다. 그는 낮아질 수 있는 만큼 가장 낮아지셨다.
네, 낮아지셨죠. 예. 신이신데 인간으로 오셔서 이렇게 낮아지신 겁니다. 빌립보서 2장 7절에서 8절 말씀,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시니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낮아지신 그를 지극히 높으셨다. 그는 다시 살아나셨고 하늘에 올리셨고 지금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 이 모든 사실들은 성경에 확실히 증거되었다. 사도행전 1장 3절 말씀, 확실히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나사 사도행전 1장 9절 저도 저희 보는 대로서 올리워 가시니 그는 장차 하늘로부터 이 세상에서 다시 내려오실 것이다. 마태복음 24장 30절 말씀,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능력으로 영광으로 오시는 것을 보리라. 예. 예수님 삼직까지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수님의 삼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은 그의 직분과 사역을 잘 나타낸다. 예수는 구주라는 뜻이고 그리스도라는 히브리 메시아에 해당하는 헬라어로 기름 부은 자라고 라는 뜻이다. 특히 그리스도라는 명칭은 그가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 직분을, 자, 선지자, 제사장, 왕, 이 세 개의 직분입니다. 세 개의 직분을 가지심을 나타난다. 구약시대에 이 직분을 기름 부은 자, 그들은 장차 오실 구주를 예표하셨다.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시며 참 제자이시며 참 왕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참 선지자이시다. 그는 하나님의 모든 뜻을 사람들에게 전달하신 것이요. 그는 지상 생애 동안 가르치시는 일에 힘쓰셨고 지금도 천상에서 그의 영, 곧 성령을 통해 그 일을 계속하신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참된 선생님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참 제사장이시다. 그는 하나님의 대제사장으로서 택한 백성들의 죄를 위해 친히 자기 몸을 제물로 주셨고 지금은 하나님 우편에 그가 구속하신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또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을 영적 성장을 위해 계속 중보하는 일을 하신다. 예수 그리스도는 참 왕이시다. 그는 왕으로 자기 백성을 다스리고 악의 세력으로 그들을 지키신다. 그는 만왕의 왕이며 만주의 주이시다. 특히 우리의 주님이시며 교회의 머리이시다. 사도행전 2장 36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으니 하셨느니라. 에베소서 1장 22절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에 주셨느니라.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이 되심을 감사하자. <clears throat> 한 번 더 이야기하겠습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에 대해서 어떤 교단이든 어떤 교회가 이 신성과 인성에 대해서 약화시키거나 없다거나 한쪽만 있다든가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 개혁주의가 말하는 복음이 아닙니다. 예, 이게 제가 앞번에 어떤 소속에 있어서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낮아지심과 높아지심, 그가 이 땅에 오신 것은 낮아지셨고 하나님께서 다시 그를 높이신 겁니다. 예. 예수님의 삼직이 있다. 선지자, 제사장, 왕직으로 오셨다. 그래서 만왕의 왕이다. 그리고 제사장인데 대제사장이다. 또 선지자다. 이렇게 불립니다. 이런 예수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오늘 말씀에 대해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정의를 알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부정하고 일부 또 편협하게 해석하고 있는 수많은 이단에 대해서 우리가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